칼바람을 일으키며 조선 왕조를 개국한 태조 이성계의 손자이며 세 번째 왕 태종 이방원의 셋째 아들, 지금의 종로구 통인동에서 태어난 조선 왕조 네 번째 왕 세종, 세종의 이름은 많이들 모르셨을 겁니다. 세종의 이름이 바로 이도입니다. 드라마 제목으로 알려진 정조의 이름이 이산이듯이 말입니다. 아버지 태종은 그야말로 무서운 왕이었습니다. 신하들 중에서 잔머리 굴리고 부와 권력을 탐하거나 왕권을 흔드는 자들을 가차없이 제거했습니다. 개국 공신이든 친인척이든 왕권에 도전하는 세력에게는 저승사자 같은 왕이었습니다. 직접 손에 피 묻히는 걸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둔 세종 이도는 기득권의 등살에 힘들긴 했어도 조금은 안정적으로 왕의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을 겁니다. 아마도 그때 그랬을 겁니다. 임금이 우리 글을 만들고 있을 때 신하들은 온갖 비아냥과 딴죽을 걸며 반항하면서 대들었을 겁니다. 대국이자 상국인 중국에게 사대의 예가 아니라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중국글 한자를 고집했을 겁니다. 아마 대놓고 협박도 했으리라 추측도 해봅니다. 중국과 내통하면서 임금을 괴롭혔을 겁니다. 아니, 그러고도 남았을 겁니다. 자기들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 당시 양반이나 상류층 기득권들이 한자를 버린다는 건 상상도 못하는 일대 사건이었을 겁니다. 글도 읽고 쓰는 것 자체가 아마도 자신들의 비교 우위를 지키는 큰 자산이자 무기였을 겁니다. 많은 백성들이 글을 알고 쓸 줄 알게 된다는 사실보다 자신들이 가진 자산에 변화가 생기는 것 자체가 싫었을 겁니다. 두려웠을 겁니다. 육백 년 전 세종께서 직접 만드신 우리 글 한글, 그때는 훈민정음이라 불렀죠. 이게 시간이 지나고 특히 일제강점기 때 일본은 우리 글에 대한 열등감에서 시작된 탄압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학교에서 우리 글과 말을 못쓰게 했고 외놈말과 글을 강제로 가르쳤고 우리 글, 우리말에 대한 왜곡과 무시는 엄청났습니다. 한글은 사용 기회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특히 중국 글인 한자를 써오다 일본식 한자글이 뒤섞이면서 그야말로 한글은 엉망인 상태로 내팽개쳐버린 것이죠.
한글은 세종이 만든 것이 아니고 지시만 했고 다른 학자들이 만들었다는 둥, 변소 문창사를 보고 만들었다는 둥 우리 글을 무시하고 깎아내리기에 바빴습니다. 지금도 우리들 사이에서는 한글을 누가 만들었냐 하고 물으면 아마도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자들과 같이 만들었다거나 지시만 했다는 의견이 많을 겁니다. 세종이 아무리 똑똑해도 이렇게 위대한 발명을 혼자 해냈을까 하는 의문을 품을 겁니다. 놀랍게도 우리 교과서가 우리 글에 대해 실제로 잘못 기록되어 있고 잘못 가르쳐왔습니다. 지금 쓰는 초등 오 학년 사회교과서 백사십삼 쪽에는 훈민정음은 세종과 집현전 학자들이 직접 만들어 반포하였으며 라고 적혀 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세종은 집현전 학자들을 독려하여 훈민정음을 창제했다고 소개하는 교과서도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훈민정음은 세종대왕 이도가 만들었습니다. 탐욕에 찌든 기득권들의 온갖 반대와 비아냥거림을 참아가면서 백성에 대한 사랑 하나로 심한 눈병에 시달려가며 몸소 만들었습니다. 힘들고 포기하고 싶었을 때마다 피 묻은 아버지의 곤룡포를 보면서 마음을 다진 겁니다. 우리글 한글의 위대함은 육백 년이 지난 요즘 디지털 시대의 그 존재는 압도적입니다. 은하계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적어도 태양계에 속한 지구별에서는 최고의 문자라 자부해도 좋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문자도 소리를 정확하게 기록하는데 완벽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글 한글은 과학적 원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글로 적는 데 있어서 그 실용성은 압도적인 문자입니다. 그 어떤 외래어도 우리말로 바꾸지는 못해도 글로는 적을 수 있습니다. 들으면 적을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외계인 소리도 적을 수는 있으니까요. 그게 우리글 한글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말을 중국글로 쓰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도 아직 국한문뿐만 아니라 수많은 외래어를 한자로 빌려 쓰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순 우리말을 한자로 바꿔서 적는 치욕스러운 경우도 있습니다. 한글학자뿐만 아니고 특히 방송이나 매체에서 우리글 우리말을 더 많이 사용하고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글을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글 한글은 사랑입니다. 진짜 사랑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